구독해라.
구독과 좋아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빡성민티비의 빡성민입니다.
빡해지.
<laughs> 바로
타임. 오, 개식하다.
어?
존나 크다.
크다고?
음, 존나 크다.
괜찮아. 오늘은 이렇게 또 컨텐츠가 아닌 요 토크로 여러분들에게 또 다가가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켰는데, 제가 이 영상을 왜 켰죠?
왜죠?
삼만 명을 넘었죠.
벌써?
지금 기분이 어때요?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삼만 구독자 하면서 느낀 점이나 뭐 그런 것 좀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재밌어요.
오, 재밌고.
어, 재밌고 좀 빠른 편인 것 같긴 하고 아닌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다. 어.
같이 소통도 하고 지내고 싶고, 어, 다른 친구들 이제 영상을 보면은 밑에 컨, 뭐 무슨 컨텐츠 해주세요, 무슨 컨텐츠 해주세요.
오. 음, 음.
저희도 그렇게 하고 싶고요. 음.
어, 좋죠. 어, 최고죠. 왜냐면 제가 이게 나쁘거든요.
그 표정 뭐예요?
<laughs> 제가 이게 나쁘거든요.
아주 더럽단 말이죠. 아주 더러워.
사실 이 삼만 구독자 중에 어, 이만 오천 명이 혜지씨 팬이에요. 제가 볼 때.
예? 근데 나머지 오천 명은 최악의 세대 팬?
나머지, 나머지 오천 명은 이제 저를 좀 잘 모르겠네.
지금 저희가 솔직히 몰카 컨텐츠로 구독자가 좀 많이 상승하는 편이, 상승하는 편이에요. 자, 그 전에 이제 성민씨 꽁트도 많이 하고 연기도 많이 하고 주작도 많이 하고 열심히 망하고 욕도 먹고 악플도 먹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드디어 삼만 명이 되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한 달 만에 아, 욕을 좀 많이 먹었어요. 어.
그런 것 또한 이제 성민씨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 대한 관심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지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삼만 아직 <laughs> 실버 버튼을 딱 오잖아요. 바로
그건 저 주세요.
아유, 좀 드릴게요. 저는 골드 버튼만 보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 삼만 명 일주일 안에 찍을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한 달이, 한 달하고 넘게 걸렸죠? 이래선 안 돼. 이래선 여자친구를 지킬 수 없어. 백만까지 이 년 안에 가보자.
성민씨 처음에 유튜브 시작하실 때 일주일 만에 십만 바로 찍는다. <laughs> 십만 일주일 만에 바로 간다 하면서
제가 제 자신에게 너무 과대평가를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하면서 많이 느끼고 있죠. 아, 뭐 이제 망하는 컨텐츠도 저희가 좀 있었잖아요, 사실.
계속 망해, 솔직히 말하면 계속 조금 망했다고 보면 돼요.
아니, 제가 다른 구독자 삼만 명이나 비교해 보시면 저희가 조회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게 왜 그런 것 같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성민씨가 킹기훈 팔이를 많이 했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기훈이한테 도움받은 게 있죠, 물론. 있지만 그게 아니고 바로 당신의 아름다운 그 댓글을 봤어요, 제가. 혜지 씨는 그냥 여자친구로 도움만 주냐 이런 얘기를 봤어요. 혜지 씨한테도 돈을 줘라 이런 댓글을 봤어요, 제가. 혜지 관계는 이제 어떤 관계냐면 정말 사이가 좋고 이제 결혼까지 어, 생각하는 관계고, 혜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대 오 안 하면 이제 절대 하지 않겠다고.
맞지? 오 대오 해야지. 그리고 제작비 다 네가 내고, 편집비 다 네가 내고, 준비물 다 네가 사고. 거기서 오 대오. 나는 수익만 갖고 간다.
그러면 저는 뭐가 남지?
그거는 뭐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 채널이기 때문에.
예? 혜지가 나오지 않는 영상을 올리더라도 그 수익은 또 혜지한테 또 들어가요, 반틈은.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예, 맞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평생 할 거예요.
근데 성민 씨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에 아프리카도 하다가 그만두시고 유튜브도 하다가 그만두시고 하셨는데 이번에도 저랑 하다가 그만두실 겁니까?
아유, 아유, 사람을 몰라보고. 만약에 제가 유튜브를 접는다 하면 그냥 다이빙 치겠습니다, 이 층에서.
응. 응. 그러면 그 채널 저 주시는 겁니까? 일단 유튜브는 성민 씨는 접고 그 채널은 저를 주시는 겁니까?
어어어, 아유, 이게 또 증거자료로 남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아, 그러니까.
아, 미래까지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음, 사 주 후에 생각하겠습니다.
아.
앞으로의 꿈, 음, 목표 이런 거는 이제 구독자가 이제 계속 상승하고 조회수가 잘 나오고 하면 수익이 당연히 들어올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이제 그 수익으로 돈을 허튼 데 쓰지 않고 좋은 곳에 많이 쓰려고 지금 혜지랑 저랑 얘기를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맞죠? 음.
혹시나 보시고 싶은 컨텐츠나 뭐 그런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보고.
바로 뺏겨야죠. 뺏기는 게 바로 그거를 이제 어 이거 괜찮겠다 하면 이제 어 보시고 싶은 컨텐츠도 저희가 이렇게 어 활용하면서 같이 소통하면서 그렇게 진짜 평생 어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친구들한테 소문 좀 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삼만 구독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